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원교육에서 이번에 영동고 통합사회 한국사 내신 대비 수업을 맡게 된 이윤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여기는 이제 제 소개고요. 바로 뭐 저희가 시간이 충분하진 않아가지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이들이 처음 고등학교를 들어가서 이제 시험을 보게 될 텐데, 뭐 그런 것 때문에 학부모님들께서 좀 걱정도 많으시고 궁금한 점도 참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들을 제가 몇 가지 Q&A 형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학부모님들 중에서 이제 일부 학부모님들께서는 아, 난 국영수 설명에 들으러 왔는데 뭐 통합사회 한국사까지 들어야 되나? 뭐 이런 의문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요. 당연히 준비를 해야 되고요. 앞에 이제 표를 잠깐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거는 영동고에서 각 과목별 이 단위수를 제가 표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단위수라는 거는 일주일에 해당 수업이 몇 번 들었는지 이제 그걸 숫자로 표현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게 나중에 아이들이 대학 갈 때 그 해당 내신 성적이 어느 정도의 비중으로 반영이 되는지 그 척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국어, 영어, 수학 각각 4단위씩이고요. 한국사, 통합사회 3단위입니다. 그러면은 국영수가 통합사회, 한국사보다 중요한 거 맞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국영수가 중요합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요 차이입니다. 4단위랑 3단위. 자, 차이가 어떻습니까? 차이가 생각보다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요. 나중에 아이들이 대학교 갈 때 이 한국사 통합사회 소홀히 해서 만약에 이 부분 성적이 많이 떨어져 있었다? 자, 그럼 이런 것들이 아이들의 발목을 잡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 중에서 이런 애들이 있어요. 나는 이과 쪽이야. 그래서 선택과 집중을 할래. 한국사 통합사회 버릴래. 이런 학생들이 있거든요. 자, 그런 친구들 나중에 고3 때 가서 나중에 이제 수시 쓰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이 한국사 통합사회 때문에 내가 갈 수 있는 대학교의 레벨이 낮아진다라는 걸 보고 후회합니다. 근데 이제 그때 후회하면 이미 늦는 거예요. 1학년 때 자, 이런 부분들을 잘 대비를 해 놔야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은 아, 한국사 통합사회 챙기긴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드시죠? 자, 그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저희 아이가요, 중학교 때 역사랑 사회를 혼자 공부해가지고 계속 A를 받았거든요. 고등학교 가서도 잘하지 않을까요? 물론 중학교 때 잘했던 거 고등학교 때 도움 됩니다. 자, 근데 학부모님들께서는 이 중학교랑 고등학교의 평가 방식 자체가 다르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보시면요. 지금 좀 깨져 있는데 지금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중학교의 평가 방식이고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고등학교의 내신 평가 방식입니다. 중학교 때까지는 절대평가였었죠. 자, 그 얘기는 90점만 넘으면 누구나 A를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학교에서 시험을 쉽게 내서 전교생의 절반 이상이 90점을 넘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 친구들 다 A 받습니다. 학교 측면에서는 딱히 문제될 게 없어요. 자, 근데 고등학교로 올라오면은 이제 상대평가로 바뀌었죠. 내가 몇 점을 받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내가 상위 4% 안에 들어가야만 1등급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학교 차원에서는 만약에 중학교 때처럼 똑같이 시험을 쉽게 냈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발생을 할까요? 영동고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영동고는 대략 아마 그 학생 수를 기준으로 봤을 때 한 11명 정도가 1등급이 될 텐데, 만약에 통합사 한국사 시험이 쉽게 나와서 1등, 막 100점짜리가 20명이 나왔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다 같이 사이좋게 2등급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학교 측면에서는 대참사가 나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막기 위해서 시험을 어렵게 내는 겁니다. 뭐 문제를 심화해서 꼬아서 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교과서에 안 나오는 내용들을 조금 이제 심화로 가르친 다음에 그런 부분들을 시험에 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중학교 때 분명히 A 받았던 친구들이 고등학교에 올라가서 시험을 봤는데 갑자기 한국사 통합사회에서 4, 5등급 받고 오는 겁니다. 실제로 이런 사례가 꽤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여기까지 들으시고 궁금하신 점은, 그러면 영동고는 심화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오지? 자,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지? 이게 이제 궁금하시죠? 자, 그 부분을 이제 그 다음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동고 내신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한국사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아이들이 고등학교 올라가서 한국사 시험 보고 처음에 이제 멘붕이 오게 되는데, 그 첫 번째 이유가 살인적인 시험범위랑 그 다음에 불친절한 교과서 때문입니다. 지금 이제 중학교랑 고등학교의 그 단원 구성을 제가 여기다가 써놨는데, 중학교 때도 아이들이 한국사를 배웠죠. 근데 중학교 때는, 중학교 역사 같은 경우에는 1단원부터 5단원까지가 전근대사입니다. 그리고 6단원에 이제 근현대사를 굉장히 간략하게 넣어놨어요. 자, 근데 대부분의 중학교는 아마 이제 많은 학생들이 대부분 다 똑같을 텐데 6단원까지는 대부분 진도를 안 나갑니다. 학교에서. 많이 나가봤자 5단원까지예요. 자, 그럼 5단원까지 학교에서 중학교 때 배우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로 올라왔는데, 고1 때 한국사의 시험 그 교과서의 내용 구성을 보니까 1단원이 전근대사, 2, 3, 4단원이 근현대사입니다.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 1단원에는 이 방대한 양의 전근대사 내용이 아주 간략하게 수록이 돼 있어요. 문제는 1학기 중간고사 때 이 1단원의 대부분이 시험 범위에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험 그 교과서가 불친절하다 보니까 생기는 문제점이, 학교 이제 교과서에서는 핵심적인 내용들만 딱딱딱 설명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자세한 내용이 설명이 되어 있질 않아요. 그럼 이제 이해는 너희들이 알아서 하렴, 뭐 암기는 니들이 알아서 하렴, 이런 식이에요. 자, 근데 아이들이 이런 내용의 교과서를 스스로 읽고 이해하고 암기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라는 게 문제겠죠. 이 암기라는 게요, 이 방대한 양의 내용을 암기를 하려면은 사실은 좀 내용의 흐름이 좀 머릿속에 잡혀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이해가 돼야 되고 이 핵심적인 내용들이 연결이 되어야 암기가 쉬운 건데, 아이들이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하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이제 도와주겠다고, 아이들에게 도와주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애들한테 많이 듣는 얘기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선생님이 설명을 하시면은 왠지 그 스토리가 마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영화를 보는 것처럼 머릿속에 쏙쏙 이해가 박힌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제 자랑 같지만 아이들이 뭐 듣기만 하고 있어도 뭔가 내용이 잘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이런 부분을 저 스스로도 굉장히 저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강점을 10분 활용하여 이제 아이들을 제가 한국사 1등급으로 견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로는요. 이제 이번엔 특히 영동고 학생들이 한국사를 특히 어려워하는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영동고 시험이 굉장히 특이해요. 다른 학교와 달리 사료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 자, 여기 제가 지금 지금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 영동고 시험지 첫 번째 페이지, 작년 겁니다. 작년 시험지 첫 번째 페이지를 여기다가 제가 사진을 띄워놨어요. 아마 그 자료에 보시면 다 나와 있을 거예요. 자, 보시기 어떻습니까? 1번, 2번, 3번, 4번, 5번 문항이 나와 있는데 전부 다 사료예요. 이 시험에서 27문제의 객관식 문제 중에 21문제가 사료 문제로 출제가 됐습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이 사료, 애들이 수업 시간에 배운 사료들일까요? 이거 안 배운 겁니다. 교과서에도 안 나오고요. 수능 특강에도 안 나옵니다. 그럼 사실상 아이들이 시험을 보러 갔을 때 이 사료들을 대부분을 처음 보는 사료들이란 얘기인데, 아니 배우지도 않은 내용을 어떻게 시험을 내고 이걸 애들 보고 어떻게 풀라고 하는 겁니까? 자, 여기서 아이들에게 필요한 능력이 이 사료를 보고 내가 배운 내용을 뽑아내는 능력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보면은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놓은 것들이 아이들이 처음 보는 사료들이었거든요. 자, 이 중에서 제가 하나만 그냥 예시로 잠깐 보여드릴게요. 뭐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진 않을 거고, 자, 작년 4번 문항입니다. 이게 지금 글씨가 사실 자세히 보이지는 않는데, 그 학부모님들께서 받아주신 그 자료 보시면은, 여기도 막 그렇게 글씨가 깔끔하게 보이진 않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잠깐만 이제 제가 읽어드리면서 설명을 하자면은, 자, 가나다라의 시간 순서를 맞추는 문제예요. 근데 이 가나다라 모든 사료들이 사실은 학교에서 안 배운 내용들이고 교과서 수능 특강에도 다 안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애들이 이 문제를 처음 보는 사료들을 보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제가 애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게 처음 보는 사료를 봤을 때 너희들은 단서를 찾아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그 단서는 하나의 문장이 될 수도 있고 하나의 단어가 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다 보진 않을 거고 가만 잠깐 보겠습니다. 자, 이 가에 보면요. 왕이 그 말을 듣고 바로 문주에게 말하기를. 자, 여기서 문주 누군지 몰라도 된다라는 겁니다. 이 사료를 애들이 이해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단서만 찾으면 되는 겁니다. 단서는 이게 다 몰라도 되는 내용이고, 이제 밑에 쪽에 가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문주가 누구랑 누구를 데리고 웅진을 향해 남쪽으로 이동하였다 이런 글이 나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이들이 이게 키워드구나 라는 걸 뽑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교과서에 이런 내용 나오거든요.
5세기 때 고구려 전성기 때 고구려 공격받아가지고 백제가 한성을 빼앗기고 웅진으로 도읍을 옮겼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교과서에. 자, 이거를 이제 애들이 뽑아내야 되는 거죠. 아, 이거는 백제의 웅진천도구나. 대략 5세기경이구나. 지금 시간 순서 맞추는 문제라고 아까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대충 시기를 파악하고 나머지 것들도 비슷하게 파악을 하면은 이제 문제를 풀 수 있는 겁니다. 뭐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니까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뭐 이렇게 생각 드실 수 있는데, 과연 아이들이 시험장에 들어가서 처음 보는 사료를 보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할 수 있을까? 생각보다 쉽지 않다라고 지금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니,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나요? 이제 제가 이제 아이들에게 나눠주는 자체 교재가 있는데, 그 자체 교재에는 그래서 이 영동고 학생들의 어떤 그런 내신 대비를 위해서 특화된 이제 교재이기 때문에 사료들, 뭐 교과서 사료, 수능 특강 사료, 심지어는 타 출판사 교과서에 나오는 주요 사료들 뿐만 아니라 영동고 기출문제에 나온 사료들까지 종합적으로 수록을 해 놓았고요. 그런 것들을 수업 시간에 제가 이제 분석하는 훈련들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국사는 제가 설명을 빠르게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저희는 이제 통합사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통합사회는 뭐 시간 관계상 뭐 길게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고, 자, 빠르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이들이 통합사회를 공부할 때 가장 크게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교과서 내용 읽고 이해하고 암기하고 아, 나 다 했다. 덮고 시험 보러 갑니다. 이렇게 하면 근데 시험 망합니다. 왜냐면요, 이 통합사회에서 고난도 문제로 출제되는 유형 중에 하나가 배운 내용을 사례에 적용하는 거예요. 이 사례들은 근데 이제 교과서에 또 안 나오는 사례들이 많이 나오겠죠. 예시를 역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작년 통합사회 1번 문제입니다. 자, 보시면은 역시 이제 글씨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자, 이거는 조금 제가 크게 여기다가 브로셔에다가 실어 놔가지고 지금 거기 통합사회 브로셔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갑과 을이 각각 사회 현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어요. 아이들 1-1단원 교과서를 가보면요, 거기에 사회 현상을 바라보는 여러 가지 관점 중에 시간적 관점, 공간적 관점, 사회적 관점, 윤리적 관점, 이 네 가지 관점이 소개가 되고 있고 자세한 개념 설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예시도 다 나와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교과서에 안 나오는 예시라는 거죠. 이 갑과 을이 얘기하고 있는 게 교과서에 안 나오는 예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걸 보고 내가 배운 내용들을 적용을 해야 되는데 역시 이 새로운 내용에 적용을 하는 거 훈련을 하지 않는다면은 아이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게 느낄 수 있고 학교 측에서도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심화 문제, 킬러 문제로 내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이런 부분 어떻게 대비할 것이냐? 당연히 이제 저희 교재에 다양한 사례들이 수록이 되어 있고 그런 것들을 분석하는 훈련 충분히 실시를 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영동고 통합사회 또 특징 중에 하나가 교과서에 안 나오는 개념들, 교과서에 안 나오는 자료들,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옵니다. 타 출판사 교과서에는 나와 있는, 하지만 영동고 출판사에는 교과서에 나와 있지 않은 그런 내용들이 시험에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고2, 고3 때 되면 아이들이 선택 과목을 선택하게 되고 거기서 심화 내용을 배우게 되는데 그 내용까지 고등학교 1학년 통합사회 내용에 들어갑니다. 이런 부분 어떻게 대비해야 될까요? 당연히 제 자체 교재 다 내용 설명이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 충분히 제가 이제 훈련을 통해 가지고 대비를 시킬 거니까 걱정 없이 맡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통합사회 한국사를 어떻게 대비할 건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시험이 나오는지는 다 설명을 드렸고 마지막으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말씀드리고 빠르게 마치도록 할게요. 수업은 매주 수요일에 진행이 될 거고 총 3시간 30분씩 수업이 진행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자체 교재 사용할 거고요. 자, 수업 구성은 거의 90%는 강의식이에요. 근데 제가 계속 강의만 하다 보면은 애들이 이해를 잘 하고 있는지, 그 다음 애들이 암기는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제가 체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교재에 있는 예제들을 바탕으로 10% 문제풀이가 이제 그건데 예제를 바탕으로 아이들이 이해를 잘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다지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사실 학습 관리인데 아이들이 수업 때 공부를 하고 사실은 집에 가서 복습도 안 하고 그 다음에 뭐 숙제도 안 하고 이러면은 좋은 성적을 받을 거라고 장담을 하기가 힘들어요. 애들도 스스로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제가 노력을 하는 것만큼. 자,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복습도 하고 숙제도 해와야 되는데 문제는 제가 아이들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너 복습했니? 숙제했니? 물어볼 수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는 매주 테스트를 진행합니다. 전 시간까지 배운 내용들을 테스트를 볼 거고요. 테스트는 당연히 이제 3시간 30분 수업 시간 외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뭐 보통 이제 수업 시작 전에 학생들 일찍 보내주셔가지고 테스트 보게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끝나고 남아서 테스트 보게 해주시면 됩니다. 테스트는 이제 당연히 통과를 못하게 되면은 혹은 뭐 많은 문제들을 틀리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대한 클리닉 당연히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통과 못하면 추가 숙제 배부될 거고 그 다음에 통과할 때까지 재시험 계속 볼 겁니다. 당연히 그 결과는 학부모님들께 발송이 될 거고요. 통과를 했는지 못했는지 숙제검사 결과도 당연히 학부모님들께 다 발송이 될 겁니다. 아이들이 사실 이런 압박이 있어야 뭔가 이제 테스트를 통과해야 된다. 그 결과가 부모님들께 문자로 간다. 이런 압박이 있어야 또 애들이 집에서 또 공부를 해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학습 관리를 할 예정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진도표인데요. 사실 아직 시험 범위가 안 나와서 예상 시험 범위로 제가 간략하게 작성을 해놓은 거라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시험 범위에 따라서 학교 진도에 따라 가지고 자세한 내용은 바뀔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일단은 이제 5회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2회 직보입니다. 그러니까 통합사회 직보 한 번, 한국사 직보 한 번인데 이제 직보라는 건 시험 보기 전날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 정리 한번 해주고 실전 대비 문제풀이 한번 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역시 아직 시험 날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아직은 미정으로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말씀드릴 내용들은 다 끝났고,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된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뭐 여기 와 계신 학부모님들께서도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가 고등학교 첫 단추를 잘 끼울 수 있을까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이 부분만큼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합사회 한국사만큼은 저에게 맡겨주시면 제가 결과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